서울 근교에서 1억대 아파트를 찾고 계신가요? 지금 보시는 이 아파트, 시세보다 수천만 원 저렴하게 경매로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기 양주시 백석읍에 위치한 서광아침의빛 아파트 27평형 13층 세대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실거주하기에 딱 맞는 전용 20평형 아파트입니다. 우선 가격을 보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는 최근 1억 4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사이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매 최저가는 단 1억 1,600만 원으로 시세보다 약 3천만 원 저렴합니다. 특히 공시지가가 1억 원 이하라 각종 세금 혜택이나 대출 조건에서 이점을 누릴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입지를 보면 주변은 아파트와 단독주택, 전답이 혼재하는 농촌형 생활권입니다. 차량 접근성이 좋고 단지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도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492세대 규모의 단지로 안정적이고 2008년 준공으로 내부 구조와 생활 편의성이 비교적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시세는 1억 5천인데 경매 최저가는 1억 1,600만 원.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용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경매 물건입니다. 시세보다 수천만 원 이상 싸게 집을 장만해 보실 분들은 주저 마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